지금으로부터 제39회 동남부 체육대회 아틀란타 선수단 발대식을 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아틀란타 한인회 회장이신 김일홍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특히 오늘 이렇게 각 단체 그 선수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올해가 그 39회 동남부 체전인데 저희가 38회 때 그 우승기를 갖다가 몽고메리 측에다가 제가 한번 그쪽으로 양보를 했었습니다. 뺏긴 게 아니고, 왜냐면 너무 우리가 그냥 그 전에 한 5년 연속 우승을 하다 보니까 다른 그 지방에 있는 분들이 아, 이거 뭐 또 대회 나가봐야 뭐 아틀란타 그냥 뭐 디스트릭트거리만 하지 않느냐 이런 그런 의식이 있는 것 같아갖고 작년에는 저희가 그래도 몽고메리가 이렇게 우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올해는 한번 양보했으면 됐으니까 올해는 저희가 다시 그 이제 우승기를 되찾기 위해서 저희가 올해는 좀 미리부터 저희가 아틀란타 한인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작년에는 저희가 솔직히 제가 취임하고 안 나가려고 그랬었어요. 그 뭐 동남부 연합회랑 뭔 관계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2주 대회 2주 남겨놓고 그냥 우리가 참가 아니라고 그렇게 했는데 올해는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 보니까 너무 든든하고 또 너무 이렇게 건강한 모습 있는 것 같아갖고 올해는 기필코 저희가 그냥 우승하는 게 아니고 그냥 one side하게 우승할 수 있는 그런 지금 또 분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아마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그날 경기할 때 항상 건강하시고 우선 부상을 안 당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체전도 좋지만은 본인 몸 관리 잘 하시고 특히 날씨 더울 때 물을 수분을 많이 섭취하셔가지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경기 잘 마칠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주시면 고맙고, 저희가 그날도 가서 이제 한인회 차원에서 많이 응원도 해드릴 거고 또 뒤에서 서포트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시고 경기에 매진하고 오늘 장애인 이런 분들 몇 분들 안 오셨는데 저희가 또 별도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격려의 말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수단 발대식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아틀란타 한인회 우리 선수단 여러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아시지만 우리가 진 게 아니라 매년 이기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2018년에는 기를 줬고 2019년에는 당연히 가져와야 되겠죠. 작년에 어느 팀이 좀 부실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여기 경기단체 회장님 중에 요번 2019년도에 기를 못 가지고 오시면 우리 조지아대한체육회장 권요한 회장님이 가만히 안 있겠다라고 하셨으니까 자진한 최선 다해서 기를 찾아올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분은 타이틀이 좀 거창하셔가지고 격려사를 조지아 대한체육회장 및 아틀란타 총감독 및 한인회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분, 우리 항상 수고 많이 하시는 우리 권요한 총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총감독 권요한입니다. 저는 항상 감사한 것이 제가 나이가 지금 63입니다. 63인데 제가 손자도 셋이나 있고 건강하다는 거 여기 계신 분들 진짜 밖에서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들은 너무 부러워요. 왜냐하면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사람 10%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체육회장 전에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축구라든지 볼링이라든지 테니스라든지 종목이 많잖아요. 이렇게 운동하는 사람 정말 부러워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핑계겠지만 집에 나와서 비즈니스나 뭐 이렇게 뭐 가정하고 운동할 기회가 부족하다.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하고는 싶어요, 다들. 근데 하고는 싶은데 못하면서 그냥 뭐 그렇게 사는 거예요. 좀 안타까운데, 그래서 제가 체육회에서 할 일이 뭐냐면 건강 캠페인을 해서 많은 분들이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볼링이든 테니스든 이렇게 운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그 캠페인을 하는데, 여기 우리 운동하는 사람 얼마나 있습니까? 이 건강미가 넘치는 거. 첫 번째 그거 감사해야 되고, 동남부 체전, 저는 뭐 24년 전부터 제가 테니스 선수로 계속 다니면서 이렇게 리더로서 다니는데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 그래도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렵게 옵니다. 사실은. 지역에서 뭐 20, 30명 오는데 오늘 보니까 랠리에서 한 80명, 우리가 지금 이번에 거의 300명 됩니다. 지금 임원까지 다 해서. 근데 지금 우리가 1등을 안 할 수 없는 것이 몽고메리가 한인회가 둘로 나눠졌어요. 얼번 오페리카 한인회가 따로 생겼습니다. 근데 거기서 150명이 나와요. 그래서 몽고메리가 아마 150명이 한 140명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거의 200명 왔거든요. 뭐 수영이고 골프고 육상이고 모든 종목, 태권도고 개인 종목, 우리 아틀란타를 이겨보려고 전 종목을 출전하는 거예요, 몽고메리가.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한 두 번 정도 우승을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또 나뉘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이렇게 뭐 1등을 쉽게 뭐 놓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스포츠는 그래요. 저는 뭐 제가 지금 테니스로 한국에서도 많이 지금 대회 다녔는데 가서 스포츠는 결국 이겨야 돼요. 이겨야 보람이 있고 또 나중에 찬사를 받는 겁니다. 지고 나면 굉장히 패배자들 초라해요. 스포츠라는 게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아틀란타 대표로 나가서 이번에 꼭 우승을 해서 애틀랜타 또 만약에 우승기를 놓친다 그러면 정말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폐막식 때 그 작년에도 그 몽고메리 한인회에서 그 선수들 펄펄펄 뛰고 얼마나 좋아요. 우리가 사실은 줄다리기를 나갔으면 우리가 우승을 뺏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줄다리기를 축구 선수들하고 이렇게 준비가 좀 했는데 마지막에 커뮤니케이션이 덜 돼가지고 줄다리기에 참가를 못했어요. 그 점수가 굉장히 크거든요, 줄다리기가. 이번에는 줄다리기에 꼭 참석을 해서 우리가 진짜 300명 최대 인원을 꾸렸는데 나가서 정말 보람 있는 재미있는 자리. 그리고 또 한 가지 당부드릴 거는 지방에서 오시는 한인의 팀들이 다 손님입니다. 그죠? 우리 아틀란타 우리 사는 우리가 때문에 따뜻하게 맞이하면서 같이 선의의 경쟁을 하는 거. 거기서 따뜻한 우리 동포회가 우리 동남부 한인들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는 좋은 자리니까. 그래서 이번에 우리 종합우승 하겠다는 거 여러분 하실 수 있죠? 네! 대답이 좀 약합니다. 하실 수 있죠? 네! 오케이, 좋습니다. 우리 아틀란타 종합우승 따놓고 갑시다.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현식 조지아대한체육회 명예회장이시고 한인회 소통위원장이신 신현식 명예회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예회장 신현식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니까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한 아틀란타 한인회 회장을 위시해서 체육회 권영환 회장, 또 체육회 이사장님, 또 자문위원장 권기호 씨 <laughs> 이렇게 오늘 다들 참석했습니다. 체육회 집행부 위원들을 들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셔서 여러분들 이번에 대회에 나갔는데 스포츠맨십을 발휘해서 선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현식 명예회장님. 다음은 아틀란타 한인회 이사장이신 권기호 이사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틀란타 한인회 이사장 권기호 겸 체육회 자문위원장 권기호입니다. 작년에도 마찬가지고 올해도 마찬가지지만은 정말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진 게 참 많아요. 많아가지고 올해는 조금 더 분발해서 정정당당하게 꼭 1등을 해서가 문제가 아니라 정정당당하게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선수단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남자는 이승재 배구, 여자는 이재미 볼링. 앞으로 나오셔서
선서 제39회 동남부 체전에 출전하는 애틀란타 한인회 대표 선수들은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9년 6월 3일 선수대표 이승재,
이재미.
애틀란타 한인회 화이팅!